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4년 반 만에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요. 연준은 현지 시간 18일 기준금리를 기존 5.25에서 5.5%에서 4.75에서 5%로 0.5%포인트 내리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Strength in the labor market can be maintained in a context. Today, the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 decided to reduce the degree of policy restraint by lowering our policy interest rate by a half percentage point. Participants wrote down their individual assessments of an appropriate path for the Federal.
연준은 이날 성명을 통해 최근 지표들은 경제 활동이 계속 견고한 속도로 확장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말했는데요.
Expect more 50s in the months ahead? And based on what should we make that?
이어 인플레이션은 2%라는 목표를 향해 진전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다소 올라가 있는 상태라고 진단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2%를 향해 가고 있다는 더 큰 자신감을 얻었다고 덧붙였습니다.
Inflation is now much closer to our objective, and we have gained greater confidence that inflation is moving sustainably toward 2%.
또 기준금리의 목표 범위에 대한 추가 조정을 고려하며 앞으로 나올 데이터와 전망, 리스크들의 균형을 신중하게 평가할 것이라고 부연했는데요.
Inflation expectations appear to remain well anchored the economy for the people that we serve, and that's how we made our decision. If you go back, we know that the policy stance we adopted in July.
이날 기준금리 인하 결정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긴축 통화정책 기조에 사실상 마침표를 찍은 것으로 보인다고 주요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얀 눈덩이는 영국에서 가장 오래도록 녹지 않고 남아있는 스노패치 스핑크스입니다. 스노패치는 산이나 고지대에서 쌓인 눈이 녹지 않고 1년 내내 남아있는 곳을 뜻하는데요. 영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악지역으로 알려진 스코틀랜드 케언곰스 국립공원에는 스노패치 스핑크스가 남아있습니다.
This is really one of the very few pieces of snow left in the whole of the UK. Scotland only has a couple of patches left, and this is one of them.
하지만 최근 더운 날씨가 지속되면서 이 스노패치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Sphinx itself is actually quite a bit smaller than it was even when I visited at the weekend. It's lost about a third of its size.
국립공원 측은 이 추세가 계속된다면 2080년에는 눈이 완전히 없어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신발 모양의 독특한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인도의 한 남성은 가장 기괴한 자동차 만들기 부분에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신발 모양의 자동차뿐만 아니라 당구대에 바퀴를 달기도 하고 책 모양의 자동차도 만들었는데요. 이 남성은 주변의 모든 사물이 자동차의 재료가 될 수 있다며 앞으로도 이 도전을 즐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Every subject is a challenging job for me. I enjoy doing it. I still love to see if I'm working on anything, to see the finish. That excitement's still there.
주변의 평범한 사물들을 특별한 것으로 탈바꿈하며 도전을 멈추지 않는 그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거대한 용이 밝은 빛을 비추며 거리를 활보하는데요. 홍콩에서는 음력 8월 15일 중추절을 맞아 중추절의 꽃 타이양 화룡춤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축제는 1880년부터 이어져 온 유서 깊은 축제로 수백 명의 마을 주민들이 7만 개가 넘는 향을 꽂은 67m 길이의 용을 함께 들고 골목골목 다니며 춤을 췄는데요. 과거 마을에 전염병과 태풍 등 재앙이 한꺼번에 닥쳤을 때 마을 지도자가 향을 꽂은 용을 들고 밤낮 없이 춤을 추자 모든 재앙이 다 사라졌다는 이야기에서 유래됐습니다.
呢個龍可以讓我更加從中明白即係團隊啦。其次可以讓我更加了解關於呢個我哋大坑嘅嗰個 history。
因為喺我好細個開始啦，就接觸火龍啦，即係我3歲就開始參加啦。咁嗰陣時咧就會睇住屋企嘅所有嘅男丁啦，即係我叔叔啊、爺爺啊、爹哋啊，全部都會落街舞龍。
이 축제는 2011년 홍콩에서 무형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됐는데요. 축제 유래처럼 모든 시민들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월드투데이 전해드렸습니다.